어, 제가 생각하던 그 사백만 원짜리 시스템을, 자, 자동차에 오즈모 포켓을 달았는데, 음, 얼굴 인식 잘 되고 있고요. 어, 음성도 뭐 잘 녹음이 될 것 같아요. 이따 봐야겠지만 오즈모 포켓에 마이크가 두 개가 있더라고요. 전면부에 그 녹화 버튼 위에 하나 있고요. 그리고 어, 하단, 하단에 하나 있고, 지금은 거치대 이렇게 그 꼽아놨기 때문에 하단 쪽으로는 음성이 안 들어갈 것 같고, 앞부분에 있는 마이크 쪽으로 음성이 들어갈 것 같아요. 네. 그래서 지금 차량 앞에다가 어, 부착을 해놨는데 한번 보실래요? 네, 이런, 이런 식으로 화장품 뚜껑에 스티로폴, 네, 그 의자 밑에 끼는 거 그거 하나 다이소에서 사가지고 이런 식으로 양면 테이프로 붙여놨더니 아주 좋습니다. 차량에 거치해서 찍기도 참 이게 일단은 <laughs> 오즈모 포켓 작기 때문에 거치도 편하고, 이런 액세서리 가볍기 때문에 굳이 액세서리 뭐 이렇게 꽉 쥐어주고, 그리고 짐벌이잖아요. 짐벌이라 약간의 흔들림도 별 상관이 없기 때문에 이 액세서리를 진짜 전에도 얘기했지만 디아이와이로 만들기가 너무 편해요. 이 지금 화장품 뚜껑에 그 다이소에서 파는 그 의자 밑에 끼는 스폰지, 약간 두툼한 스폰지 그거 사가지고 이런 식으로 해가지고 양면 테이프로 딱 붙이니까 아주 그냥 완벽하게 거치가 됐거든요. 그래서 뭐 이 엘시디 뒤쪽에 붙여놔가지고 뭐 눈에 띄지도 않고 아주 좋습니다.
그리고 또 오즈모 포켓의 장점은 셀피 모드 전환이 가능하다는 거죠. 한 개의 카메라로 셀피 모드 전환. 못 찾는구나. 얼굴 인식 못했어요. 자, 자 이제 했어요. 얼굴 인식. 그래서 운전하면서, 운전하면서 이렇게 얘기하는 콘텐츠 찍기에는 정말 좋은 것 같아요. 그래서 진짜 제가 딱 찾던 그런 카메라가 아닐까. 사실 제가 그, 그 어떤 그 일본에서 활동하는 유튜버 중에 그 사람이 그 일본의 풍경을 포케이 육십 프레임으로 찍어서 올리시는 분이 있거든요. 유튜버가. 그분이 그나마 꽤 유명해요. 그래가지고 포케이 육십 프레임으로 도쿄를 그냥 슥 지나다니면서 계속 이렇게 찍고 있는데, 처음에 저는 그 유튜버를 따라 하려고 했었거든요. 그래서 아, 서울에, 서울에 그런 걸 찍어보자, 특히 야간에 그런 생각을 좀 했었는데, 그 사람, 그분이, 그 유튜버가 쓰는 카메라가 지에이치 파이브에 어, 렌즈도 뭐 엄청 비싼 거, 한 백오십만 원 정도 하는 그런 거에다가 지에이치 파이브가 또 꽤 비싸지 않습니까? 한 이백 가까이 할걸요? 이백 좀 안 되나? 그리고 카메라 렌즈 백만 원, 그리고 짐벌이 오십만 원짜리 에다가 마이크까지 해가지고 뭐 대략 한, 한 삼백만 원 넘게, 삼백오십 정도, 거의 사백 정도의 장비를 들고 그걸 찍으세요. 그분이 제가 볼 때 일본 사람은 아닌 것 같고 외국인이에요. 외국인인데 일본에 사는 것 같아요. 일본에 오래 살았던 것 같아요. 어, 러시아 쪽 아저씨인 것 같은데 거기도 뭐 조회수가 꽤 나오거든요. 일본 뭐 도쿄부터 해가지고 밤거리를 진짜 포케이 육십 프레임으로 엄청 선명한 화질로 찍고 계시거든요. 그거 해보려고 했는데 이제 장비, 장비가 문제가 됐고, 그리고 포케이 육십 프레임을 찾아다녔어요. 그런데 의외로 그 디지털 카메라, 미러리스도 그렇고 디에스엘알도 그렇고 포케이는 되지만 포케이에서 육십 프레임까지 지원하는 디지털 카메라는 현재도 별로 없습니다. 네. 그게 왜 그런지 모르겠는데, 음, 물론 뭐 여러 가지 문제가 있겠죠. 뭐 메모리에 쓰는 속도부터도 그렇고, 이미지 프로세싱 단계에서 속도 뭐 이런 것도 그렇고, 여러 가지 문제가 있으니까는 보통 포케이 삼십 프레임으로 하는데, 어, 그래서 저는 포케이 육십 프레임 아니면은 안 된다 그런 생각을 갖고 있어가지고 카메라를 찾다 보니까 너무 카메라가 비싸서, 그리고 그 카메라의 렌즈, 그리고 그 카메라를 또 흔들리지 않게 하려면 짐벌까지 생각하다가 일단은 보류를 하고 있었어요, 그 컨텐츠를. 그런데 <laughs> 오즈모 포켓이라고 이 조그만 카메라가 이렇게 포케이 육십 프레임으로 나와버린 거예요. 물론 뭐 지에이치 파이브나 이런 것처럼 화질이 그렇게, 예, 뭐 상대는 안 되죠. 그런데 그래도 스펙이 이렇게 나오고 또 짐벌까지 달려 있으니, 어, 제가 생각하던 그 사백만 원짜리 시스템을 사십오만 원짜리 오즈모 포켓이 커버가 된 거죠. 그리고 제가 야간에 찍어봤는데, 어, 괜찮아요. 괜찮았어요. 네. 야간에, 물론 뭐 지에이치 파이브하고 상대될 건 아니지만, 그래도 유튜브에 올릴 정도는 될 것 같아서 그것도 지금 계획을 하고 있거든요. 근데 그것뿐만이 아니고, 뭐, VLOG 찍는 거, 그리고 차에서 이야기하는 거, 제가 차에서 얘기하는 뭐 그런 것도 되게 운전하면서 얘기하는 것도 되게 좋아해가지고, 그런 것부터 해가지고 아주 그냥 거의 뭐 그냥 팔방미인처럼 아주 그냥 잘 쓰고 있습니다. 잘 쓸 것 같아요, 앞으로도. 지금 뭐 몇, 네, 많이 잘 썼고요. 그래서 오즈모 포켓 이거 지금 차에다 오늘 화장품 뚜껑 <laughs> DIY 해서 달았는데 정말 좋네요. 네, 음, 완전 만족하고 있습니다.
이렇게 차량에 거치했을 때 앵글 맞추기 힘들잖아요. 근데 이렇게 알아서 얼굴을 찾아서 온다는 게 <laughs> 진짜 대단한 거죠. 정말 편한 기능입니다. 대만족, 대만족. 그러니까 이게 이 유튜브의 성장 가능성을 보고 만든 카메라예요. 앞으로 어마어마한 이제 유튜브, 어? 유튜버들이 만들어질 텐데, 어, 지금까지 이제 뭐 이십 대, 삼십 대들이 장악을 하고 있었잖아요. 근데 이제 사십 대, 오십 대 약간 이렇게 나이 먹은 사람들도 이렇게 VLOG를 편하게, 이게 장비를 뭐 쓰면 좋지 않겠습니다만은 그 세팅하고 하는 게 그게 쉬운 일입니까? 사실 그런 게 귀찮아서 안 하는 사람도 있을 텐데, 이렇게 그냥 포켓에 넣고 다니면서 바로바로 VLOG를 찍어서 할 수 있는 이런 걸 만들었다는 거는 아마 시장 분석이 있었을 것 같아요. 결국은 오즈모 포켓은 대박이 날 것이다. 자, 도착했습니다.